오늘 설교 제목은 온유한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문영미 권사님 계세요. 코미디언이죠. 구봉서 씨, 배삼룡 씨, 송해 씨 이런 분들하고 함께 코미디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코미디언 동기는 돈 벌고 싶어서 그랬대요. 그때 잘 나갔으니까요. 그래서 이분이 예쁘다, 똑똑하다, 재밌다, 그래서 코미디에 잘 나갔어요. 그래서 돈도 벌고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코미디언 회의를 하는데 자기가 나 이거 싫어, 그리고 대본 딱 찍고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자기가 위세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부르지를 않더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쟤 성깔 내퍼서 안 돼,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예쁘다, 재미있다, 똑똑하다, 유명하다 하더라도 성깔이 안 되니까 그냥 뒤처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성품이라는 거죠. 이분은 미신에 찌들은 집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가 미신 섬겨요. 그래서 아침이면 점쟁이가 전화가 온대요. 아, 이분한테 오늘은 무슨 일을 하지 마라, 빨간색 옷 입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점쟁이가 매일 매일 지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았는데 어머니가 먼저 교회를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너도 교회 가자, 너도 교회 가자 그러는 거죠. 근데 이분은 어떻게 생각했냐? 내가 지금 잘 나간다, 지금 나 유명하다, 내가 한때는 안 불러서 못했지만 내가 사과하고 사과해서 다시 나 재기했다. 근데 내가 왜 교회를 가느냐? 교회는 뭔가 부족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지, 내가 왜 교회가 나가 이렇게 떳떳한데 하고 안 갔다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계속 가자고 그래요. 그래서 효도하는 심정으로 가자. 그래서 토요일 날 술 실컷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뭐 술 기운에 교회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가서 내리조는데 어머니가 눈 떠라 잘 들어라 그러면 나 지금 눈 감고 있지만 다 듣고 있어, 뭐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의 친구가 자기 교회에서 전도 집회, 전도주일 하니까 한 번만 와달라 사정을 해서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200-300명 모였더래요. 전도주일이라고 해가지고 찬양단이 나와서 찬양하고 또 뭐 간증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간증하는 분이 나와서 간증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딱 보고, 아구, 저걸 노래라고 한대. 저희 옷 입은 꼬라지 좀 봐. 이렇게 자기가 앉아가지고 판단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문영미 씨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쳐. 그때 유명한 코미디언이니까. 그래서 나가면서, 그래, 내가 무대라는 것은 뭔가를 좀 오늘 한번 보여줄게. 잘 봐. 니네 오늘 죽었다. 나한테 쏙 빠지는 거야. 이러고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래를 하라고 그래요. 그래도 교회니까 유행가는 좀 그렇지. 그래서 그래도 이제 자기가 어머니 따라서 졸면서 교회 갔지만 생각나는 찬송가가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주 내가 멋지게 한번 불러줄게. 그리고 찬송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살리신 거기까지 했는데 목이 탁 맥혀가지고 더 이상 찬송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서 자기 눈에서 눈물이 나고 콧물이 나고 여기 그렸으니까 먹물이 나고 그냥 온통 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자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인들이 찬송을 같이 부른 거예요. 근데 자기가 떠오르는데 뭐가 떠오르느냐? 조금 전에 찬양 부르고 간증한 분들, 저 꼬라지 좀 봐라. 저걸 노래라고 한대. 저 옷차림을 뭐 봐. 이렇게 한 그 사람들은 굉장히 커 보이고 자기는 한없이 작아 보이더래요. 세상에서는 자기가 엄청 큰데 영적으로 보니까, 교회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니까 저분들은 엄청 크고 자기는 한없이 작더라는 거예요. 거기서 그분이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 손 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항복한 거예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잖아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온유한 자가 누구냐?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복한 사람, 하나님 앞에 두 손 드린 사람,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긴 사람, 그 사람을 온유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는 온유하다면 사람이 따뜻하고 부드럽다, 그러면 온유하다고 그러죠. 근데 교회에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온유하다고 했을 때는 그 온유가 뭐냐? 나 하나님 앞에 항복했습니다. 나 항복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하고 엎드린 사람, 그 사람을 온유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분이 이제 예수를 만나고 KBS에 가면 항상 코미디언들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대요. 그리고 선교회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버스를 타고, 자그마한 버스를 타고 농어촌 교회를 가서 코미디언들이 동네 잔치하고 찬양하고, 그러니까 전도 열매가 많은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대요. 그랬더니 병원에서 충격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태반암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태반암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하나님, 이거 뭡니까? 내가 이렇게 충성했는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막 화가 나잖아요. 내 인생 여기서 지금 끝날 것이 아닌데, 아니 이거 뭡니까? 그러잖아요. 아니면 절망해가지고 나는 죽었다, 예수고 뭐고 가는가 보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수술 날짜를 잡아놨는데, 그래서 입원했는데 마음에 감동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잠깐만 다녀오겠다 그러고 병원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도원에 간 거예요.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 하나님, 처음에는 하나님 내가 죽으면 하나님 손해예요, 내 손해예요? 하나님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아직도 저 영혼들이 많은데 하나님 나 살려주셔야 돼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안 돼요. 나 다시 주님 앞에 두 손 들어요. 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지금 잘 나간다, 똑똑한다, 예쁘다, 뭐 박수 맞는다, 돈 벌었다, 하나님 다 아무것도 아니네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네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병원에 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수치를 대더니 깜짝 놀라. 당신 어제 어디 가서 뭐 했냐? 뭐 하고 왔냐? 암 수치가 뚝 떨어졌다 지금. 당신 수술 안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KBS에서 연예 대상 타는데 자기는 생각하지 않았대요. 그냥 자기 이름을 불러드려요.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십자가만 생각나더래요. 그래서 나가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하고 한마디도 못했대요. 뭐 누구 감사하고 어머니 감사 이런 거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한마디만 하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자, 이분이 온유하다. 뭐 때문에 온유하다? 내가 태반암이다 이렇게 했을 때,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아니면 퍽 쳐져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때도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때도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내 인생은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했다. 그게 온유하다는 거예요. 우리 시대의 관심사는 뭐예요? 외모, 예쁘다, 잘생겼다, 얼짱이다, 몸짱이다. 또 지식, 유능하다, 똑똑하다. 또 재물, 그 사람 돈 벌었대, 부자야. 뭐 이런 게 관심사잖아요. 여기에 딱 맞는 사람이 있어요. 모세예요. 이 모세는 태어나기는 노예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근데 이 모세가 공주의 양자가 된 거예요. 졸지에. 그러니까 왕족이 됐어요. 거기다가 그 왕이 세운 학교를 다녀요. 잘생겼어요. 또 가꾸니까 멋져요. 그래서 이거 모세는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잘 나가지 않아요. 무슨 일이 있었냐? 이스라엘 백성하고 이스라엘 사람하고 애굽 사람하고 둘이 막 싸워요. 근데 애굽 사람한테 이스라엘 사람이 막 맞아요. 왜냐? 이스라엘 사람 노예니까 맞죠. 맞죠. 근데 그거 보고 모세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굽 사람을 그냥 팼는데 얼마나 세게 팼는데 죽어버렸어요. 죽을 때까지 패버린 거예요. 그래서 땅에 붙고 모세가 도망가잖아요. 광야로 도망가요. 졸지에 왕자가 광야에서 헤매는 인생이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여자를 만나잖아요. 그래서 처갓집 양을 칩니다. 근데 모세가 지금 잘 나갔잖아요. 왕족이었잖아요. 뭐 없어졌어요. 모세가 잘생겼어요. 근데 뭐 하루 종일 혼자 양을 치는데 사람도 못 만나는데 자기 혼자 잘나봤자 멋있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똑똑하다. 그래서 뭐 수학도 배우고 뭐 영어도 배우고 뭐 그 다음에 과학도 배우고 뭐 배웠지만 양 치는데 그게 별로 소용없어.
거기서 모세 하나님 만나요. 하나님, 내가 40년 동안 왕족으로 살면서 많이 교만했네요. 내가 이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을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자꾸만 뭐예요? 자꾸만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잖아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다가 10가지 재앙을 퍼부으니까 애굽 왕이 두 손 들은 거예요. 그래서 나왔어요. 누가 노예로 보내주겠어요? 일 시키면 편한데. 그래서 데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즐거운 거 봐요. 이제 살았다. 우리 해방됐다. 이제 가나안 땅 가서 내 땅에다 내가 농사짓고 그 다음에 집 짓고 산다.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래서 이제 나왔는데 홍해바다 앞에서 쉬는 거예요. 큰일 났어요. 뭔 큰일 났냐? 애굽 왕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잡아오라는 거예요. 군사를 보냈어요. 이거 보니까 큰일이에요. 앞으로 가면 바다에 빠져 죽고, 가만히 있으면 애굽 군대한테 죽거나 끌려가고, 이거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기도, 하나님 부르짖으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큰일 났어요. 우리 죽게 생겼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해도 별 감동도 없고 눈 떠보니까 하나님이라고 해도 못할 것 같아. 배가 있어야 홍해바다를 건너가지. 무기가 있어야 애굽 사람하고 싸우지. 꼼짝없이 하나님도 뭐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막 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세한테 그러는 거예요. 우리를 왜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 여기에서 우리 죽이려고 데리고 왔냐? 그냥 노예로 살게 내버두지 왜 데리고 왔냐? 막 화를 내고 덤비는 거예요. 막 대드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막 그러면 모세도 화가 나잖아요. 그 사람도 보고 내가 데리고 왔냐? 하나님이 데리고 왔지. 내가 데리고 왔냐? 니네가 오고 싶어서 왔지. 니네도 좋아했잖아. 하고 막 얼마나 싸우겠어요. 아니면 막 그러니까 두려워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다. 나 죽었다. 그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해요?
분노하는 그 백성을 본 게 아니라 그 순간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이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살 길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하나님 여기서 멈출 수 없잖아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했어요. 응답을 해가지고 모세가 선포해요. 하나님이 오늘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그리고요, 지팡이를 들고 그 홍해바다 앞에 딱 섰어요. 그랬더니 밤새도록 바람이 부는데 새벽에 바다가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서 넘었습니다. 그리고 애굽 군대가 들어오는데 바닷물이 합쳐지니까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해요. 할렐루야. 자, 모세를 보세요. 하나님 모세를 인정해요. 뭐라고 인정했냐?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모세가 온유하다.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 어떤 사람도 모세보다 온유하지 않다. 그렇게 인정해요. 그러면 뭘 보고 모세가 온유하다고 했을까요? 바로 그 모습이에요. 백성들이 아우성이고 원망할 때 그들과 함께 싸우고 그들과 함께 싸우고 거기에서 주저앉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봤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하나님 앞에 두 손 들었다. 그 모습, 그 태도, 그 성품이 뭐냐? 온유하다 그러는 거야. 할렐루야. 이제 그 홍해바다를 건너고 모세가 하나님을 찬송해요. 찬송하면 창조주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그 자전거를 타고 길을 가요. 보니까 나무 작은 거 하나가 쓰러져 있어요. 그러면 나무가 쓰러졌다. 나 못 가네. 못 가네. 그게 아니라 내려가지고 나무 치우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고 가면 돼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신 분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가 있어가지고 못 가요. 그럼 하나님께서 바다 물을 치우고 건너가게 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저는요, 인간이기 때문에 나무를 치울 수 있지만 바다는 가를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주시기 때문에 바닷물 갈라가지고 빨리 넘어가 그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구원의 주 하나님을 찬송해요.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칼 들고 오는 애굽의 군인들 손아귀에서 이 백성을 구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사람이 땅을 받는다? 땅을 차지한다? 좀 그렇죠? 왜냐? 우리가 세상을 보면은 군사력이 강한 나라가 땅을 차지해요. 독재자가 땅을 차지해요. 세상에서 보면 돈 많아야 땅을 사요. 근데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을 받는다? 그 좀 그런데 그잖아요. 당장에 보세요. 러시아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쳐들어갔잖아요. 그거 땅 먹으려고 간 거잖아요. 일주일 만에 먹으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안 되잖아요. 근데 땅을 일부 차지해서 지금 일부 차지했는데 지금 러시아 푸틴이 여기는 지켜야 된다. 내가 이것마저 뺏지 못하면 나는 대통령에서 쫓겨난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죽던 말든 했든 너희는 여기 무조건 지켜라. 그래서 내 자리 유지해야 된다. 나 요만큼 땅 뺏었다고 얘기해야 된다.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독재자들, 강력한 군사력이 땅을 차지하는 세상인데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그렇잖아요, 주님은. 자, 모세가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40년 동안 광야길을 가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 문턱에 왔어요. 요단강만 건너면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요단강 건너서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보면은 정작 모세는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냥 보내고 자기는요 거기서 인생이 끝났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시고 싶은 땅은 뭐냐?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인 거예요.
우리가 그잖아요. 온유한 자. 그런데 이 온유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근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간 마음속에 온유함이 없어요. 뭐 약간 있겠지만 온유함, 왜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가 없죠. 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항복하고 내 인생이 전부 하나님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잖아요. 인간이 예수 없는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없잖아요. 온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루아침에 온유한 자가 되느냐? 그거 아니에요. 예수 믿었는데 너 왜 그러냐? 실망하지 마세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셔야 돼요. 우리를 가르치셔야 돼요. 우리를 만져주셔야 돼요. 문영미 권사님, 아, 내가 한수 부를게. 탁 막혀가지고 거기서 항복하고 나 주의 열심히 하는데 하실 때 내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해요. 내가 앞장서요. 그때 암 선고받고 주님 나 손들었습니다 하면서 온유한 성품을 주시잖아요. 모세 얼마나 정신없이 사람을 쳤으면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그가 광야에서 양을 치고 40년 동안 그 백성을 이끌면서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온유함이 충만해졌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건 뭐냐? 주님, 성품의 변화입니다. 내 안에 온유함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유한 자 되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성품 온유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 많이 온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옥구교회가 온유함이 충만해서 주님 세계 모든 민족에게 세계 모든 곳에 선교사를 파송해서 주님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